내가 횟집이나 고깃집 리뷰를 잘 안 하는 이유가 메뉴 특성상 고만고만해서라고나 할까? 익산 어양동의 깻잎막회, 이곳이 맛있다는 소리는 여기저기서 많이 들렸지만 먹어보기 전까지는 그리 큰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았단 말이지. 우리가 주문한 건 모든 막회 이 인분, 이곳의 모든 회 메뉴는 일 인 만 오천 원대로 서비스로 우동이나 수제비 중 선택할 수 있었고 또 박대 한 마리가 서비스로 나오더라고. 이 집의 막회는 양배추 등 야채들과 함께 나오는데 깻잎막회라는 이름답게 깻잎이 많이 들어있었거든. 회 자체에서도 은은하게 고소한 향이 풍기는데 하이라이트는 회를 찍어먹는 이 집의 막장이더라고. 막장 자체에 엄청 진한 참기름을 쓰셨는지 고소한 향 때문에 냄새만 맡아도 침이 막 나오더라고. 이런 안주에 소주는 당연한 건데 요즘 하도 좋은 일이 없어서 기분이 많이 다운돼 있었거든. 진짜로 이 집 막회에 소주 한 잔 마시는데 기분이 확 풀어지면서 엔돌핀도 도는 것이 이 집 메뉴가 오늘 나한테 아다리가 맞은 건지 몰라도 그 누구의 어떤 위로보다 더 위로가 되는 느낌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? 비주얼만 보면 동네 그냥 무침회랑 별반 다르지 않은 비주얼이지만 이 집 막회는 이 집만의 개성이 진짜 맛있게 배어있는 듯한 느낌. 난 이날 말고 연달아 두 번을 더 방문할 정도였어. 이거 진짜 맛있는데 뭐라고 확 와닿게 설명할 방법이 없어 좀 답답하네.